여러분 안녕하세요. 생생한 교육 현장 이야기를 가득 담아 전해드리는 세종교육 온소식 학부모기자 김은혜입니다. 제가 학교를 다니던 그때 그 시절 저를 비롯해서 많은 친구들이 수학 과목을 어려워했던 것 같은데요. 오늘 첫 번째로 전해드릴 소식은 수학이 딱딱하고 재미없다는 편견을 확 깨버리는 수업 현장입니다. 다양한 놀이와 체험으로 꽉 채워졌다는 수학 시간. 어떤 풍경일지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새롬초등학교 5학년 교실에 알파벳 읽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학생들은 선생님의 설명에 열심히 집중하고 있는데요. 혹시 영어 수업인 줄 아셨나요? 아닙니다. 이곳은 세종시 교육청이 추진하고 있는 학교로 찾아가는 수학체험수업 현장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학생들이 수학에 흥미와 자신감을 갖도록 체험 위주의 수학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건데요. 덕분에 학생들도 지루해하지 않고 즐겁게 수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수학 체험 수업이고요. 체험 수업 1시간 활동으로 아이들이 수학을 학력이 신장된다거나 수학을 잘한다거나 그럴 수는 없겠지만 체험 활동을 하면서 아이들이 수학이 재미있고 이런 성공의 경험을 통해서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아, 수학 해볼만 하네 하면서 수학에 좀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해서 준비했습니다. 세종 수학체험센터를 구축해서 세종의 아이들이 활동하고 체험하면서 수학의 재미를 느끼고 수학 공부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체험 수학 시간에는 칠판을 빼곡하게 채우는 복잡한 공식과 숫자 대신 다양한 교구가 활용되는데요. 색종이와 가위까지 등장한 걸 보니 이번엔 미술 시간 같기도 하죠. 학생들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평면 도형의 개념을 정리하고 수학의 원리를 좀 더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수업에 참여한 학생들의 반응도 궁금한데요. 직접 들어볼까요?
전에 수업은 약간 계산만 하고 계속 손으로 글씨 쓰니까 지루하고 따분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놀이처럼 해보니까 재미있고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배워나가는 것이 재밌어요.
그냥 항상 엄마랑 같이 있으면은 너 이 시간에 학습지해라 하면은 잘하면 바로 시험 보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사고력 수학이라는 걸 해보니까 확실히 더 재밌고 뭔가 문제를 더 풀 수 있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원래는 그냥 책만 보고 약간 PPT 같은 것만 보고 문제만 풀었는데 이렇게 게임 같은 것도 하고 막 자르고 이렇게 붙이고 약간 하니까 이렇게 판단력도 좋아지고 약간 이게 제가 더 약간 똑똑해진 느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정말로 수학에 자신감을 갖게 된 것 같은데요. 학생들은 친구들과 함께 색깔별로 교구를 쌓아보고 게임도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수학에 대한 흥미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기존에 했던 수학은 일단 연산으로 거의 다 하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도구를 사용해서 하니까 더 재밌고 창의력을 기를 수 있어서 정말 재밌었고.
수학 공부를 할 때는 교과서로만 영상을 보면서 했는데 오늘은 도구를 사용하면서 재밌게 활동을 다 같이 친구들과 해서 재미있었습니다.
체험 수업과 자율탐구를 통해 재미있게 즐기는 수학 시간. 이런 노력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수포자라는 말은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도 드는데요. 여러분, 수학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세종교육만 딱 믿고 따라와 주세요. 수학을 친근하게 느끼고 쉽게 다가가는 학생들의 모습. 학부모의 입장에서는 더더 좋아 보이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이런 기회를 자주 접하면서 수학이랑 더 친하게 지낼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두 번째로 전해드릴 소식은요. 지금까지 이런 연극은 없었다. 미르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멋진 연극제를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특별한 이벤트를 앞두고 미르초등학교 학생들이 바쁘게 이동하는 모습인데요. 학생들을 따라가 도착한 곳은 바로 강당입니다. 이곳에서 6학년 학생들이 준비한 연극제 무대가 펼쳐질 거라고 하는데요. 무대를 직접 준비한 학생들은 함께 준비했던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과 화이팅을 외치고 긴장감을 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막이 오르면서 연극이 시작되는데요. 다행히 학생들의 무대에는 관객들의 큰 호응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6학년 연극제는 국어 교과에 있는 연극 단원을 토대로 여러 가지 과목들을 다 섞어서 프로젝트 수업의 일환으로 6학년 전체 선생님들께서 연구를 하셔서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아이들이 이번 연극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서 가장 배울 수 있는 건 협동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아이들이 각자 맡은 역할을 통해서 그 위치에서 자신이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면서 협동심과 또 친구들을 배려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고 계신 이 작품은 6학년 라온반 학생들이 준비한 오즈의 돼지들이라는 제목의 창작극이라고 합니다. 오즈의 마법사와 아기 돼지 삼형제를 학생들의 시각으로 재구성한 건데요. 흥미진진한 이야기에 관객석의 학생들도 집중해서 보고 있습니다. 꽤 좋은 반응을 얻은 학생들도 느끼는 게 많았을 것 같은데요. 직접 들어볼까요?
친구들이랑 가면을 일단 사서 캐릭터를 정하고 그 다음에 그 가면을 쓰고 강당에 와서 핀마이크와 이런 걸 사용해서 연습을 했고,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막상 공연에서 사람도 많이 오고 좀 해가지고 관객들 호응이 좋아서 좀 뿌듯하고 그래요.
하면서 뭔가 협동심이 중요하고 그 성격의 차이도 서로 협력을 하면은 고쳐질 수 있구나라는 걸 배웠어요.
공연을 끝내니까 좀 실감이 안 나긴 하는데 처음 할 때 좀 긴장되고 끝날 땐 좀 홀가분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하나의 연극을 관객 앞에서 선보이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극제에서는 무대 위 주인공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한 명 한 명의 역할이 정말 중요했을 텐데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누군가와 함께할 때 더 빛날 수 있다는 걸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연극제를 위해서 친구들과 여러 준비를 하고 열심히 준비했을 학생들의 모습이 눈에 선한데요. 그 노력의 결실로 연극제를 무사히 마무리한 미르초등학교 학생들 최고였습니다. 계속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교육뉴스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릴게요. 세종시 교육원이 학습도시 세종, 미래길을 묻다라는 주제로 세종교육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세종교육의 발전 전략을 모색하고 학교 교육력을 높이기 위해 기획됐는데요. 세종시 교직원과 다른 시도 교육정책연구소 연구원 등 150여 명이 참석해 전문가 강연과 함께 학교 교육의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각 분과별 발표 후에는 강사와 참여자들 간의 열띤 토론이 진행됐고 분과 토론 이후 모두 한자리에 모여 종합토론도 이어졌습니다.
지난 3일 두루고등학교에서는 교직원과 학부모 대표가 함께하는 학교 운영 개선 협의 런칭 미팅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는 지난 1학기 두루고등학교의 교육 성과를 되돌아보고 다가오는 2학기 교육 계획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미팅에는 교장, 교감 선생님과 부장교사 등이 참여했고 학부모 대표 측에서는 학부모회장을 비롯해 각 학년 대표 학부모가 참여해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부모님들이 학교 운영 현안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의견을 나누는 시간이 마련됐다는 점 의미가 큰 것 같은데요. 우리 아이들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로서 앞으로도 저희 학부모님들이 학교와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많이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세종교육 온소식, 지금까지 학부모기자 김은혜였습니다.